백로에 대박나는 띠 세 개를 알려드립니다. 백로는 구월 칠일에서 이십이일 무렵 이슬이 맺히고 가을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절기입니다. 명리학에서는 이 시기에 금의 기운이 강해지고 수의 기운이 깨어난다고 보죠. 따라서 어떤 띠는 재물과 기회가 크게 열리게 됩니다. 복주머니를 두 번 누르고 복 받아가세요. 첫째, 닭띠. 금의 기운을 대표하는 띠로 백로절기에 가장 큰 수혜를 받습니다. 재물과 명예가 동시에 열립니다. 둘째, 쥐띠. 수의 기운을 가진 쥐띠는 금과 만나 재물의 흐름이 커지고 횡재수가 들어옵니다. 셋째, 용띠. 토의 기운을 가진 용띠는 토생금의 원리로 금의 힘을 끌어와 재물 기반을 단단히 합니다. 백로절기 이 세 띠라면 가을 바람과 함께 대박의 문이 열릴 수 있습니다.